영아부 친구들 안녕. 자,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아, 네. 믿음반 친구들도 잘 지냈어요. 얘들아, 안녕. 소망반도 잘 지냈어요. 사랑반도 잘 지냈어요. 자, 우리 모두 모였지요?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8월 29일. 오늘은 8월 29일 주일이에요. 우리 하나님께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날, 우리 영어부에서 안에서는 못 드리지만 우리 각자 집에서 예쁘게 바르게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아빠 엄마 앞에 바르게 앉아서 두 손을 모으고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꼭꼭 담아두고 장난감은 미리 치워두었죠? 먹을 것도 잠시 옆에다 치워두고 우리 예배 드리는데 마음을 모으고 정성을 모읍시다. 손을 이렇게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아부, 우리 아가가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시고 믿음을 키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예배하는 우리 영아부 가정과 우리 아가들을 찾고 계세요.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합니다. 찾고 계셔요. 예배드리는 가정 기뻐하셔요. 예배드리는 가정 찾고 계셔요. 예배드리는 아이 사랑하셔요. 예배드리는 영아부. 우리 엄마가 아빠가 마음을 모아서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수께로 가면 2절 찬양합니다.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셔요. 맞아주시는 게 뭘까요? 어서와, 환영해, 내가 기뻐해. 꼭 이렇게 안아주시면서 기쁘게 우리를 맞아주셔요. 그리고 용서해 주시는 그 예수님께 우리 같이 한번 찬양하며 갑니다. 예수께로 가면 맞아주시고 나를 사랑하사 용서하셔요. 예수께로 가면 나는 기뻐요. 나와 같은 아이 부르셨어요. 네, 우리 엄마 아빠 말씀 들을 준비 됐어요? 우리 아가들도 말씀에 귀 기울일 수 있나요? 자, 선생님 한번 따라서 하자. 성경은 하나님 말씀. 네, 선생님이 우리 아가들은 이거 잘 모르지만 엄마가 아빠가 읽을 수 있는 글씨로 된 말씀을 적어보았어요. 우리 함께 부모님께서 읽어주세요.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밤낮 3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요나 1장 17절 말씀. 앞에는 지난주에 배웠죠? 예, 뒤에 말씀을 우리 한번 더 깊이 그림 성경을 보면서 배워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나서 2장 1절 말씀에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오늘 말씀에 지난주에 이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에 글씨로 쓰여 있어요. 우리 아가들은 아직 글씨 모르니까 우리 그림 성경으로 함께 들어갑니다. 지난주에 어떻게 했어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하나님 싫어요. 나 안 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피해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반대로 도망가다가 배에서 떨어지는 요나를 하나님께서 뭐를 하셨다고요? 커다란 물고기를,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꿀꺽 요나를 바다에 떨어지는 요나를 꿀꺽 삼키게 하셨어요. 요나가 지금 어디 있을까요? 네, 요나는 바다에 둥둥 떠 있어요. 그냥 떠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준비해 주신 커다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요나는 그 안에 있어요. 그 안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한 일이 있어요. 자, 물고기 뱃속에 쑥 빨려 들어갔어요. 다치지 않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물고기가 아주 조심조심 입을 커다랗게 벌려갖고 꿀꺽 삼킨 이 요나는 물고기 속에 쑥 뱃속으로 들어갔어요. 뱃속이 어땠을까? 아우, 미끈미끈하고 물고기 냄새. 게다가 뭘 잔뜩 뒤집어 썼어요. 물도 뒤집어 쓰고 물고기 뱃속에 있는 끈적끈적한 것을 다 뒤집어 썼어요. 너무 좋았을까요? 아주 좋은 곳이 아니었어요. 너무 있기가 힘든 곳이었어요. 그러나 바닷속에 풍덩 빠져서 다시는 숨 쉴 수 없는 그런 요나를 하나님께서 물고기를 통해서 건져주신 거예요. 그 안에서 아마 요나는 첫째 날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아무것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냥 쭉 뻗어갖고 힘들게 하면서도 그 안에서 아무것도 못하고 아마 이렇게 축 처져 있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다음날 둘째 날이 되었어요. 이제 요나가 정신을 차리고 마음을 가다듬고 그리고 하나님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안에서 요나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께 요나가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커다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는 뭐 했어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아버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말씀 안 듣고 제가 하나님을 피해서 도망하던 나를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을 부르면서 하나님 기도했어요. 그러면서 요나가 뭐라 했을까요? 하나님, 제가요 바다에 빠져서 물이 나를 다 덮고 제가 거기서 꼴깍꼴깍 죽을 수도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저를 건져주셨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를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리고는 3일째가 됐어요. 하나님께서 성경 말씀을 보니까 요나가 며칠 동안, 선생님 따라서 3일, 3일, 3일 동안 밤과 낮을 물고기 뱃속에서 지냈어요. 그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이제 하나님께서 저를 이렇게 건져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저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해 주실 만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를 건져주실 만한 하나님 앞에 기쁘시게 한 일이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맞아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제가 하나님, 하나님 바닷속에 빠져들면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하나님께서 커다란 물고기를 통해서 저를 건져주셨어요. 하나님, 제가 그리고 이곳에 있는 동안 깨닫게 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것을 잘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하나님 은혜를 주세요. 기도했어요. 하나님, 구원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고기 속에서 이렇게 기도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그래 요나야, 내가 용서해 줄 거야. 그리고 너에게 다시 다시 말씀해 줄 거야. 하나님께서 이제 됐다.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어떻게 하셨어요? 물고기야, 물고기야, 너는 이제 요나를 저 육지로 가서 육지에다가 뱉어두어라. 육지에 요나를 내보내 하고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물고기가 어때요? 네, 네, 하나님. 끄덕끄덕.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물고기도 순종해요. 왜 그랬을까요? 물고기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바다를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물고기가 이제 헤엄쳐갑니다. 어디로? 육지로. 육지가 뭐예요? 땅이에요. 바다에서 붙어있는 땅으로 달려갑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물고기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그리고는 땅이 있는데 육지에 가까이 오니까 너무 그동안 힘들었어요. 얼마나 물고기도 힘들었을까요? 요나도 물고기 안에서 힘들었지만 이 물고기도 요나를 하나님 말씀대로 뱃속에다 가지고 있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네, 하나님. 물고기가 하면서 입을 크게 벌린 상태로 요나를 땅에다가 토해냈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렇게 토해냈어요. 자, 아이고, 요나가 메고 있던 허리벨트까지도 다 뱉어내 주었어요. 신발도 요나도. 하나님 말씀대로 이제 요나가 어디로 나왔어요? 땅에 나왔어요. 요나는 휴, 이제 숨을 크게 쉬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 안에서는 숨을 쉬면서 숨을 쉴 때마다 아주 힘든 냄새. 그러나 그 속에서도 자기를 살려주시고 구해주신, 구원해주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에 감사하고 있었어요. 마지막 감사하면서 모든 구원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기도할 때에 이제 하나님께서 요나를 됐다. 땅에 나오게 해주셨어요. 땅에 나온 요나는 어때요? 숨을 크게 쉬면서 이제 물고기도 편안해졌어요. 그리고는 나도 이제 하나님께서 또 보내시는 곳으로 바다를 향해 가요. 내가 살 곳은 바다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일 다 했어요. 물고기도 가요. 요나가 물고기야 고마워. 나를 데리고 있느라고 너무 힘들었지. 안녕. 아마 물고기가 그랬을 거예요. 아, 이제 하나님 말씀 순종 잘하세요. 그랬을 거예요. 요나는 어땠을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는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할 준비가 되었어요. 마음으로, 생각으로, 또 몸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를 하면서 어떻게 해요? 자, 우리 하나님 말씀 한번 볼까요? 요나 1장 17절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물고기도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했어요. 자, 요나는 이제 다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갈 준비를 하면서 부지런히 움직여요. 이 요나가 어디로 갔을까요? 이 요나가 하나님께 또 어떤 말씀을 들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요나는 이제 어떻게 했을까요? 다음의 이야기는 성경 말씀, 이제 요나 3장 말씀인데 전도사님하고 다음 주일날 다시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갈 거예요. 자, 오늘 우리 손을 이렇게 모으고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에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가 잘못한 것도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래, 내가 예수님을 통해서 약속해 주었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된 모든 것들을 다 그 내려놓고 예수님 사랑을 약속해 주신 그 사랑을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를 반겨주시고 맞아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또 다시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오늘도 감사하고, 또 우리가 그동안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하고 잘못했던 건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영아부 식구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전사님하고 잠깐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안 듣고 도망가던 요나를 하나님께서는 커다란 물고기 뱃속에서 요나가 잘못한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건져주시고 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다시 마음의 각오를 할 때 하나님께서 또 물고기를 통해 육지에 내려놓게 하시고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준비와 그 다음에 그 말씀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하나님, 우리 오늘 우리가 말씀 배운 대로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지 못한 것, 부모님께 순종하지 못한 것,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하지 못한 것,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 하나님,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옆에 있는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것 주님 앞에 다 내려놓습니다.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 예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셔서 성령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다시 일어서며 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일들을 또 하나님 각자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주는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영아부 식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주세요. 참으로 우리가 어려운 때를 만났지만 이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 앞에 돌이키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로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 우리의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헌금송 올리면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립니다. 튼튼한 몸, 예쁜 마음 주신 하나님, 두 손 모아 이 헌금을 바치옵니다. 이 헌금과 우리 마음 받아주시고 하늘나라 예쁜 꽃이 되게 하세요. 아멘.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우리 아가들 예쁘게 예배드렸어요. 머리를 한번 쓰다듬어 주세요. 네, 우리 성경학교를 당분간 조금 연기합니다. 우리 바로 선생님들을 통해서 우리 부모님들께 연락을 드릴 거예요. 우리 부장님들과 또 선생님들과 의논을 하고 날짜를 좀 계획을 하면서 다시 계획을 하면서 준비하면서 그렇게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다음 주에 또 하나님의 말씀 요나 3장 배울 때까지 안녕.